저런 공격으로서는 이제 김주향이 들어갈 이유가 되는 거고요.
그렇죠.
고유민 서브 붙었고 김미연 동점 기회 만드는 현대건설 홍민경. 아, 수비가 됩니다.
넘어가죠.
김해란 넘겼습니다. 마야 스파이크 김해란 온 디그 서브샷 때립니다. 홍민경의 공격 뒤에서 이재영, 이주아가 때립니다. 정지윤 아웃됩니다.
나갔어요. 그 <laughs> 선수들은 맞고 나갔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죠.
자, 터치아웃이 아니냐고 지금 이제 현대건설 선수들.
확인을 해봅니다.
네.
네, 맞지 않고 나갔다는 판정이고요.
그대로 네. 자, 김해란 선수의 정말 엄청난 수, 수비가 또. 자, 김해란 선수는 앞선 그 디그 성공하면서 통산 일 호로 디그 구천 개 달성하는 대기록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죠. 디그 일 위를 지금 달리고 있고 수비 범위 자체도 굉장히 넓은 김해란 선수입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또 별명이 있잖아요. 미친 디그.
<laughs> 그렇죠.
<laughs> 디그의 정말 여왕입니다.